안녕하세요 여러분, 꼬예유 한예찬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마인크래프트의 어떤 검을 만들어 볼 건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 혼자 만드는 게 아니라 왜 뒤에 꽝손같이 뛰어와?
아니 이 정도면 저희 원피스 조로예요 지금.
예.
예?
<laughs> 왜요?
아니 지금 칼을 저희 지금 몇 개 만들었죠 지금까지?
저요 한 30개 되는 것 같은데요?
조로를 뛰어넘었네.
<laughs> 조로 정도는 뭐 이제 잽도 안 되지. <laughs> 내가 만든 검 개수가 거의 30개가 넘어.
그러네.
조로 잽도 안 돼요. 예.
음.
아무튼 오늘도 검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오늘은 조금 특이합니다.
네.
오늘은 해외 그 커뮤니티에 약간 좀 핫한 그런 이슈? 그런 게 좀 있어요. 단검입니다. 단검. 이게 옛날부터 보니까 2015년부터 마인크래프트의 그 단검에 대한 이슈들이 굉장히 좀 핫하더라고요, 해외에서는.
단검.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그 단검을 이 야생에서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네.
그냥 진짜 평범한 단검이에요, 오늘은.
재료가 뭐죠? 재료? 재료가 평범하지 않을 것 같은데.
아니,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냥 우리가 검 만들 때 필요한 재료들과 똑같습니다.
아, 그럼 금방 하겠네.
네, 오늘 그래가지고 그 검 종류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 볼 거거든요.
아, 그럼 오래 오래 걸리겠네. <laughs>
<laughs> 그지? 돌과 철과 금과 다이아 다 필요합니다, 오늘은.
음.
그래서 아무튼 간에 오늘은 램님이랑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자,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칼 만드는데 광물이 2개 필요한데 하나만 있으면 되나요?
맞습니다. 제가 이건 단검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검을 만들 때 뭐 철 2개, 돌 2개, 뭐 금 2개 이런 식으로 필요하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는 광물이 한 개씩밖에 필요가 없어요. <laughs> 뒤에 있어요.
뒤에 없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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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잖아, 여기. 허리 바본가?
어디 있는 거야? 아, 뭐야? 갑자기 여기서 튀어나왔네?
<laughs> 바본가? 아니 뭐하는 거야?
일단 동굴 찾읍시다, 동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지금 딱 봐도 저희 그 녹화 멤버가 램램 꼬유기 때문에 램램의 저주가 좀 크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동굴을 찾는 게 좀 목표예요, 지금.
음.
내가 봐, 이거 딱 보니까 딱 그 터널인데, 딱 봐도 터널인데, 이거.
동굴 터널인데? <laughs>
나 반대로 가볼게. 반대로, 아까 저희가 들어온 곳에 오른쪽으로 가면, 어? 어? 어?
찾았어요?
협곡 같은데, 협곡 아닌 협곡 느낌?
어? 뭐야?
모르겠어요. 뭐야, 이거? 자, 일단 더 내려가 볼게요. 좌표가, Y좌표가 40대라 가지고 좀 깊이 내려가야 되는데.
일단 철은 캤습니다.
호호. 오케이. 일단 저도 그럼 나무곡기 그냥 만들게요, 제가. 자, 이제 다이아. 다이아랑 금. 금 필요해. 다이아랑 금. 근데 문제는,
다이아랑 금 맡길게요. 제가 돌하고 그 철칼 만들 테니까.
예, 그 혹시 양심이라는 게 있으신가요?
아니요, 양심 있습니다. 아니, 여거 예유님이 주인인데 예유님이 더 많이 하셔야죠.
아이, 그래도 같이 해야죠.
예, 양심 없으시네.
아이, 전 없어요. <laughs> 전 없어요.
그런 것 같더라고요.
<laughs> <laughs>
일단은 철은 다 캤고.
아, 근데 뭐 금 나오겠지. 금방 나오겠지. 여기 나 그거야. 그 협곡 발견했어.
어? 밑에 협곡 완전 큰 거 있네.
아, 진짜?
네, 일로 오세요.
오케이. 좋아요. 일단은 저도 이거 철 다 녹여서. 아이, 저기요!
왜요, 왜요?
<laughs> 아니, 나 화로랑 그거 놔두고 왔는 그 작업대 빨리 설치하세요.
자, 내려가면서 동시에 드레인 한번 해보세요.
불가능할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어떡해요?
아, 해보세요. 제가 이거 인벤 세이브 해드릴게요.
오케이. 아! 따! 따!
아, 되네.
대단. 다이아, 다이아!
<laughs> 잘 찾았어?
다이아.
아, 이거 봐봐.
다이아 찾았어, 다이아. 바로 밑에 있네.
느낌이 좋더라고. <laughs>
아니, 그럼 본인이 직접 하시지. 저를 시키신 게 어딨어요.
아이, 저는 잘 못할 것 같았어요.
<laughs> 아니, 일단은 다이아는 두 개 찾았어.
이제 그러면은 금만 찾으면 되네.
금 찾으면 돼.
진짜 없네.
저는 일단 다른, 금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자, 금 하나, 둘, 셋. 끝?
2개 만들 수 있겠네. 3개 만들 수 있겠네.
끝인가 이게? 어?
폐광, 폐광.
폐광. 폐광 금 많지 않나?
이런데 금 많지.
그니까.
상자에도 금 많아.
아, 잠시만. 근데 잠깐만. 여기 거미줄 이렇게 많아.
아니, 거미줄이 좀 양심 없게 돼 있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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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 일단은 여기에는, 아, 철 있고요, 여기는.
오케이.
자, 금을 한번 찾아. 아이, 뭐야. 램램이 먹고 있네요, 이미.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네, 이거 이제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올라가서 이제 단검 만들어보자, 단검.
상자도 있네, 여기.
그거 내가 먹었어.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재료는 다 모은 것 같으니까 위에 올라가서 재료를 녹여서 한번 단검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올라갑시다. 자, 저희 올라왔고요. 그 화로 있으세요?
화로 만들어야죠.
아, 오케이. 저는 이거 돌 캐가지고 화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작업대에다가 화로 만들어주고, 화로에다가 금! 저는 금 녹일게요.
네, 그럼 저는 철 녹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분담하시고요. 좋아요. 자, 나무 좀 캐자. 혹시 막대기가 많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 나무를 좀 캐두자.
막대기 저 지금 42개 있는데 저 필요한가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laughs> 왜 이렇게 많아요?
아, 방금 만들었어, 방금. 나무 아까 내가 많이 캤다 했잖아, 처음에.
어차피 우리가 그 광물이 하나씩만 있으면은 바로 만들 수 있어가지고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작업대에다가 어떻게 만드냐면은 막대기 검 만들듯이 올려주시고요. 그 위에다가 그냥 뭐 광물 하나 올려주시면은 왜 안 나와요?
그거는 왜 저한테 묻죠?
아니, 왜 안 나와요?
그걸 저한테 묻냐고요.
<laughs> 에이, 한번 찾아볼게요. 자, 잠깐의 오류가 있어가지고 고치고 왔습니다. 자, 이제 만들어보세요. 자, 일단은 제가, 아, 맞다. 돌도 있어야 되는구나. 돌도 이렇게 해주자. 돌도 캐주고. 자, 한번 차례대로 만들어 볼게요, 저는. 자, 막대기 하나랑 그냥 조약돌을 하나 딱 올리면은 오! 돌단검이 나오게 되고요. 돌단검, 그 다음 단계인 철단검, 금단검, 다이아몬드.
나무는 안 되네요.
왜 단검 안 적혀있냐 이거? 다이아몬드라고 적혀있냐 이거? 자, 아무튼 다이아몬드 단검까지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자, 일단 한번 들어볼게요.
다이아몬드 저도 하나만 주실래요?
에?
저도.
다이아몬드요? 네, 드리고. 오호, 저 작다. 이게 돌이죠. 철, 철, 오, 금 이쁘다.
네, 이게 돌, 철, 금, 그리고 다이아.
그리고 다이아. 이게 생각보다 <laughs> 진짜 단검이네. <laughs> 엄청 작아. 거의 뭐 그 부엌 과도 같아, 과도.
그러네. 이 정도면은 그냥 손톱 아니에요, 손톱?
<laughs> 그러니까 자, 이렇게. 근데 화면에서 되게 작게 보여요. 화면에서도. 일반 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일반 검보다 훨씬 작은 걸 아마 체감하실 겁니다. 이게 그냥 돌검인데 이게 돌단검. <laughs> 아니, 이 정도는 그냥 뭐 그 뗀석기 <laughs> 그건데? 자, 그렇다면은 이 돌단검의 능력은 어떨지, 데미지는 어떨지 한번 볼게요. 일단 데미지는 5, 5, 6, 4, 7.
네.
이게 그 단검 데미지인데 검 데미지랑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뭐가 다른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자, 한번 찾아보자고요, 저희.
오.
오, 이 공격 속도가 좀 빠른 것 같은데? 어?
그러게.
그러네. 공격 속도가 좀 빠르네. 잠깐만, 근데 내구도 왜 이렇게 빨리 달아? 공격 속도가 조금 다른 것들에 비해서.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뚝뚝뚝뚝 들려요, 이거? 이거 약간 오토마우스 썼을 때 나오는 소리거든요?
네.
이거?
많이 써보셨나봐요.
아니, 이게 제가 시청자 참여하다 보면은 시청자분들이 오토마우스를 들고 온단 말이에요.
아.
그래가지고 그 소리랑 똑같네. 한번 램님 맞아보세요. 바로 뒤에요. 우와!
엄청 세네, 진짜.
엄청 빠르. 잠깐만, 근데 내구도가 생각보다 빨리 다는데? 일단은 여러분 단검에, 잠깐만, 그 내구도 좀 다르다. 잠깐만.
아, 내구도가 다이아는 엄청 많네.
아, 이거 보여? 내구도 어떻게 봐?
내구도 보이는데요? 금은 완전 안 좋네.
응? 그래요? 아니, 이게 제가 봤을 때 그 해외 소스가 그대로 들어간 거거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내구도가 아마 절반 가량 떨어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딱 반이니까 내구도가, 아, 그 재료가.
음.
자, 그렇다면은 이 검, 아, 근데 이거 데미지가 너무 사기인데?
음.
그죠?
진짜.
한번 금검으로 맞아봐. 이게 내구도 얼마나 안 좋은지. 와!
내구도는, 아, 네, 금은 진짜 빨리 달아요, 이게 게이지가.
그러니까 나 절반 달았어 지금. 다이아몬드 단검으로 그냥 위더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잡고도 남겠는데요?
그죠? 이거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한번 소환해 볼까요?
자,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저 그 세트 입어도 되나요? 아니면은 그냥 뭐 그냥 싸우나 이거?
아이, 고기가 센데 방어구를 뭐하러 갖춰요. 자, 갑니다.
아, 오케이. 잠시만요. 근데 이거 저렇게 가면 나 어떻게 잡아?
오! 아, 잡을 수 있어요, 그냥.
우와! 데미지 뭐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겁나 세요.
자, 잠깐만, 잠깐만. 이게 데미지만 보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죠?
게임 모드 쓰고 한번 잡아볼까요? 하늘은 나니까.
아, 게임 모드 쓰고 하늘은 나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한번 해보시죠. 자, 위도 한번 잡아볼게요. 다이아몬드 단검으로. 우와! 우와!
빠르네 진짜.
공속 말이 안 돼. 나 이거 금단검으로 한번 잡아볼게. 기다려봐. 금단검 내구도 말이 나니까 <laughs> 좀 막.
게임 모드 하고 하면 내구도 안 달지 않아요?
아, 그러네. 아, 똑똑하시네요.
멍청하시네요.
해보겠습니다. 금단검 데미지가 제일 낮거든요? 4입니다, 4. 우와! 아, 이 치명타가 터지면서 빨라지네. 게이머 쓰니까. 아, 근데 야, 눈이다. 아! 와.
다이아가 최고 좋네 그냥.
다이아가 그냥 최고 좋고. 아니, 굳이 이럴 거면 다이아검을 만들 필요가 없네요. 이거 나오면은, 이거 모드 있으면은. 공속이 엄청 빨라. 타다닥 이 돼, 이게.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다 돼요. 아, 근데 마인크래프트 만약에 이런 delay 없었으면은 <laughs> 진짜 고인물 게임 됐겠다. <laughs> 뭐 마지막으로 어떻게 뭐 세트 입고 한번 PVP 하고 끝낼까요?
결국 또 싸움인가요? <laughs>
그렇죠. 저희는 무조건 싸워야 돼요. <laughs> 예, 저희는 전투의 민족이기 때문에 무조건 싸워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세트? 데미지 세니까?
좋아요.
이거 한번 제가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PVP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여러분들 누가 이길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보시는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더 눌러주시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카운트다운 셋이죠.
자, 셋, 둘, 하나, 시작!
오케이. 자, 다이아몬드 단검입니다. 다이아몬드 단검. 자, 공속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살짝만 가도, 우와, 왜 안 죽어?
오. 근데 하나도 안 아픈데?
잠시만요. 버프 쓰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라, 그러네. 안 다네?
갑옷 입으니까 안 다네.
아니, 왜 안 달아? <laughs> 아니, 왜 안 달아?
그걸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되죠. 아까 자꾸
그러면은 이거 그거 할래요? 철 세트?
뭐요?
안 다네.
철세트도 안 달 것 같은데?
그래? 그러면은 가죽 세트 입고 금검으로 싸울래 우리?
진짜, 진짜 허접하네요.
<laughs> 진짜 허접하게 싸워볼까요 이번에는?
오케이.
오케이. 자, 카운트다운 다시 하시죠.
갑시다. 이번엔 예유님이 해주세요.
오케이. 3, 2, 1, GO! 자,
<laughs>
단발 광클은 자신 있지. 단발 광, 아! 자신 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야? 뭐야?
안 맞았어 순간적으로. 오!
<laughs>
아! 안 돼!
<laughs> 아니!
아, 일부러 반밖에 안 썼네.
아니, 어이구.
<laughs>
아니, 잠깐만. 이게 왜 안 맞았지? 아니, 아무튼, <laughs> 아니, 패배했네.
음.
아니, 내가 단발만 그래서 패배한다고? 이거를? 아니, 어이가 없구만. 자, 아무튼간에 뭐 단검, 여러분들 단검의 능력과 단검 한번 만나봤고요. 이건 이제 해외에서 많이 떠도는 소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해외에서 찾아보면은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아마 나올 겁니다. 나올 거고, 아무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쇼!
안녕.